아, 오늘의 연친소는요, 진짜 다채로운 능력을 가진 분을 모셨습니다. 악기도 잘 다루시고요, 노래도 잘 부르시고요, 오랜 무대 경력으로 사람들의 마음까지 확 낚아올리신다는 가요계의 강태공 김형아 씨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무 때나 봐도 인사해도 되잖아요.
네. 아유, 편하게 편하게 해주세요.
<laughs> 예, 아무 때나 봐도 멋진 친구로 데뷔를 해서요.
예.
지금은 우리는 낚시친구 그리고 도솔암 연가로 활동을 하고 있는 김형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니, 선배님, 여기 보니까요, 원래 25년 차 DJ셨다라는 정보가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제가 클럽 DJ를요, 한 25년 정도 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오래 하신 건데. 예. 클럽 DJ를 25년.
네, 네, 네.
아까 그 인사에 써 있었듯이 경력이 어마어마하신 건데요.
<laughs>
갑자기 또 이제 트로트 가수로도 이렇게 전향을 하셨단 말이죠. 재작년부터.
네, 네. 그게 이제 제가 좀 많아요.
네네.
사연이 좀 많은데 짧게 얘기하자 보면은 음악을 한 25년 정도 하다가 제가 좀 사업을 좀 했었어요.
네네. 네네. 네.
사업을.
사업.
예.
혹시 어떤 사업인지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아, 이제 뭐 재즈 클럽도 했었고, 예.
예. 오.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그 가게를 많이 했었는데 좀 뭐라 할까?
네네네네.
역시 뭐랄까 처음에 굉장히 잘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늘려서 늘려서 그게 욕심이더라고요.
오. 예.
<laughs> 그래서 나중에는 예.
아, 멈췄어야 되는데. 예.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나왔죠.
네네.
예.
아, 그래요.
예, 굉장히 예, 그런 또 사연도 있었고 그리고 또 뭐 또 이렇게 그거 하다가 또 여행사도 했었으니까요.
야, 여행사 사업까지.
예.
그러니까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돌아와서 다시 음악으로 <laughs> 지금 예.
네. 아, 제자리를 찾아오신 거고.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원래부터 그러니까 이제 평소에도 트로트에 관심이 굉장히 많으셨겠어요?
아, 그러니까 그 계기가요.
예. 네.
원래 DJ가 전달자잖아요.
네, 네, 그죠.
음악 전달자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DJ를 하면서도 아, 내가 직접 라이브로도 하고 싶고 노래도 하고 싶고 여러 가지 악기도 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 정말 많았죠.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색소폰도 제가 그 DJ 클럽 하면서 제가 색소폰도 하게 된 거예요.
네네.
그리고 노래도 이제 그 어떻게 보면은 사업하고 나서 다시 이렇게 음악 접어들었을 때 데뷔가 지금 한 2, 3년 정도 됐어요.
아. 네. 네네. 오. 네.
코로나 딱 <laughs> 터졌을 때니까요.
<laughs> 아, 맞아요.
<laughs> 예.
그때 시기에 저도 마침 딱 같이 걸렸어가지고.
예.
네네.
아, 그래요? 아, 근데 중현 씨는 굉장히 지금 팬도 많으시고 굉장히 인기가 많으시잖아요.
네네네. 예. 네. 아유.
근데 저는 아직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요.
<laughs> 아니. 아유, 아닙니다. 이게 다 이제 뭐 어디 애초에 이제 필드에서는 진짜 20년 이상, 22년 동안 활동을 이렇게 오랫동안 하시면서 사실 그렇게 열심히 갈고 닦아주신 그 길을 저희 입장에서는 그냥 보고 따라가는 거다.
<laughs> 예. 네, 예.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예 별 말씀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굉장히 좋은 얘기도 많이 말씀도 해주실 것 같으니까 저도 개인적으로 기대가 아, 아닙니다.
예. 아, 이거 갑자기 긴장되는데요, 이거.
아, 부담을 제가 좀 드렸나요? <laughs> 오늘 되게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는요, 이게 우리 또 선배님의 약간 좀 성향이 뭐에 하나에 빠지면은 한없이 계속 파고드시는 성격이라고 이렇게 들었는데, 아니, 예.
네네. 예, 예. 아, 예. 제가 그게 좀 스톱 좀 할 줄 알고 그래야 되는데 아까 그때 얘기했다시피 여기서 잘 됐을 때 이렇게 스톱하고 욕심 부리지 말고 그랬어야 되는데 제가 정말 이런 거 보면 너무 막 이렇게 깊숙이 막 빠져들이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네. 네. 네네네.
예.
그래서 여쭤보려고 했던 게 낚시에 또 지금 빠져 계신다.
예. 예, 예. 아.
<laughs> 아니, 낚시는 그러면은 언제부터 이렇게 취미가 되신 거예요?
<laughs> 우리는 낚시 친구. 예. 아, 제가 물론 오래전부터 이제 제가 좀 바다 낚시를 좋아해요.
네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바다 낚시를 좀 자주 다녔어요.
바다 낚시.
예.
네.
그래서 이제 바다 낚시 하다 보니까 이제 솔직히 뭐 새벽에 많이 출발을 하거든요.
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혼자보다는 또 친구하고 같이 가는 게 벗하고 같이 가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 추가열 씨 혹시 아시나요?
네.
예.
알죠, 알죠.
예, 추가열 씨하고 낚시를 많이 다녔었어요.
아, 그래요.
예, 많이 다녔는데 낚시하다가 어떻게 보면 우리는 낚시 친구라는 곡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네. 예, 예.
그 곡을 낚시하다가 받은 곡입니다.
네네네.
<laughs> 예.
즉흥으로 그 감정을 이끌어내셔가지고 갑자기 대화하시다가, 예.
그러니까 예, 형아 씨가 이제 낚시 같이 항상 옆에서 많이 했으니까요.
네네, 네.
형아 씨가 이 노래 하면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laughs> 고기 낚으러 가는 게 아니라 <laughs> 노래를 낚으러 갔잖아요. 그래서 예, 맞아요.
진짜 노래를 낚아 오셨나요?
예, 거기 낚시하다가 이 노래를 제가 낚았으니까요.
진짜로? 와. 와, 진짜 이게 어떻게 사람 인연이 그리고 사람 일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이 사소한 취미 생활에서 어떻게 또 이렇게 연결이 되는 신기한 현상까지 이렇게 <laughs> 들어보셨습니다.
예. 맞아요. 예, 예. 예.
아니, 선배님 그러면 <clears throat> 아니요, 아니요.
갑자기 너무 생뚱맞나요? 막 이렇게 막 너무 많이 나가나요?
너무 재밌는데 제가 궁금한 게 보통 이제 저는 낚시를 잘 몰라요.
예.
근데 이제 낚시를 굉장히 많이 하시고 이제 매니아 분들이 하는 말씀은 진짜 낚시를 한번 가면은 막 진짜 하루는 기본이고 또 이렇게 이어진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아, 그렇죠.
그럼 나를 정말 세면서 낚시만 계속 이렇게 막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새벽에 출발을 해야 돼요.
그래서 네.
왜 그러냐면 이제 바다 낚시는 이제 선상 낚시는 보통 뭐 한 4시나 5시에 이제 출발을 하거든요.
네네네. 네. 네. 네.
예. 그러면은 배를 타고 또 한 두세 시간도 가고 네다섯 시간도 가는 것도 있고, 예, 또 각각 강원도 같은 경우는 한 40분 정도 가요.
네. <gasps> 배를 타고요?
그렇게 다 새벽에 출조를 하기 때문에 새벽에 출발을 해서 또 배를 타고 또 나가야 돼요.
네네네. 와. 네.
그렇기 때문에 또 하루 종일 또 낚시를, 이건 체력이 없으면 할 수가 없어요.
아.
<laughs> 강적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니 이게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저는 잘 모르니까 보면요, 제가 얼마 전에도 이제 한강을 좀 이렇게 오랜만에 또 운동 삼아 이렇게 걷다가 중간중간에 이제 다리 밑에서 <laughs> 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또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저분들은 안 심심하신가?
예. 근데,
<laughs>
<laughs> 세월을 낚는 거죠. 꼭 고기를 낚으러 가겠어요.
그죠. 그죠. 막 생각도 하고 약간 좀 이렇게 마음의 안정도 취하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럼요. 예.
지금 낚시 얘기를 왜 이렇게 나누고 있냐면요. 다 이유가 있어요. 방금 <laughs> 곡 소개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렇게 해주셨는데 우리는 낚시 친구 노래 그러면 라이브로 또 준비를 해주셨다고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예. 제가 또 준비해 왔습니다.
네. 네.
우리는 낚시 친구라고 추가열 씨가 준곡입니다.
네네.
네, 낚시 가서 낚은 노래입니다.
네. 네, 낚시 가서 낚은 노래 천천히 이동하셔가지고 예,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준비하겠습니다. 예, 예, 예.
김양님께서 김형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연친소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면서 환영 인사해 주시고, 이정우님은 오 25년이나 클럽에서 활동하셨다고요? 너무 대단합니다 남겨주셨습니다. 그리고 비르사님은 김형아님 많은 경험담이 담긴 노래가 굉장히 많겠어요 하면서 기대감 증폭시켜주고 계시고요. 나임님은 이제는 돌아와서 트로트 앞에선 김형아님 대성하소서 이렇게 응원해 주셨습니다. 정성미님은요, 낚시 좋아하면은 와이프는 <laughs> 외롭답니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울고 계시는데요. 일단 노래 듣고 와서요, 자세한 이야기는 계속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형아 씨께서 낚시하다가 낚아온 노래 우리는 낚시 친구 듣고 만나볼게요.
우와, 히트다! 저게 뭐요? 광어요! 우럭이요! 광어다! 아싸! 오늘은 우럭을, 내일은 광어를, 기약 없는 대양문어 다금바리, 서해를 넘어 남해를 돌아 동해안에 태평양을 품는다. 사랑 싫고 인생 싫어 떠나는 낚시 여행길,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거센 파도 막을 순 없다. 우리는 영원한 낚시 친구. 척하면 척, 쿵하면 쿵, 우리는 낚시 친구. 우와, 물반 고기반이다. 아싸, 좋고.
오늘은 쭈까불, 내일은 돌문어, 기왕이면 출조버스 타고 가자. 서해를 넘어 남해를 돌아 동해안에 태평양을 품는다. 사랑 싫고 인생 싫어 떠나는 낚시 여행길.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거센 파도 막을 순 없다. 우리는 영원한 낚시 친구. 거센 인생 막을 순 없다. 우리는 영원한 낚시 친구. 척하면 척, 쿵하면 쿵, 우리는 낚시 친구. 오늘 안주는 다금바리다. 감사합니다.
야, 여러분들도 꼭 다금바리 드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낚시 친구 신나게 듣고 오셨어요. 노래가 진짜 너무 흥겨우니까 저도 같이 이렇게 낚시하는데 동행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흥겨운 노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여러분들 반응도 뜨거운데요. 병리비님께서 낚시 노래는 처음이네요. 신난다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정은님은 저 금방 연어 먹었는데 형아님이 이 노래 불러주실지 몰랐습니다. 갑자기 회가 또 먹고 싶어지신다고 <laughs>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엘라엘라님은요. 진짜 어우 왜 몰랐지? 회 먹고 싶어지는 노래 이렇게 또 해주셨고, 엘라엘라님께서 엘라엘라 이건 방금 읽은 거구나. 그리고 김중연 짱짱맨님은 요즘은 남편이 바다낚시 좀 갔으면 좋겠다고 <laughs> 이렇게 또 남겨주셨는데 짱짱맨님의 가정이 평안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연디사랑 인어공주님은 동글동글 노래하는 모습이 너무 귀여우시다고 이렇게 또 <laughs> 말씀해 주셨어요. 아니, 그 낚시를 많이 가신다고 하셨는데 거기서 이제 실제로도 이렇게 직접 떠서 이렇게 드시고 하는 거예요?
예. 아니요. 저는 거기까지는 안 하고요.
아니면 어떻게?
그냥 즐기러 가는 거예요.
네네네.
그냥 좀 잡기는 잡는데 될 수 있으면 굉장히 많이 놔줘요.
잡기는 할 거 아니에요, 그래도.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정말 귀한 고기는 솔직히 하나씩 가져와요.
귀한 고기는 가끔 이렇게 가지고 오고.
다금바리.
다금바리, 아니 실제로 다금바리를, 그죠?
<laughs> 그건 잘 못 잡아요.
아, 그거 엄청 비싼 건데.
그리고요, 제가 이거를 들고 있어야 돼.
예.
한번 비춰.
우와.
이거를 들고 있어야 되는데 노래를 하러 나갔을 때 까먹었어요.
예. 아. <laughs>
이거 제가 준비해 왔거든요. 이거 이렇게 들고, 이게 마이크 들고 이렇게 잘 보이나요?
비춰주세요. 예, 예, 예. 네, 지금.
<laughs> 야, 그래서 노래 부르면서도 아, 저걸 들고 있어야 되는데 막 그 생각이 있다 보니까 더 신나게 했어야 되는데, 아, 한번 봐주세요.
<laughs> 예. 어떡해. 아유, 아닙니다.
이게 김형아입니다. 김형아.
네.
<laughs> 네.
시그니처 이 <laughs> 표식까지 이렇게 또 물고기로 이렇게 개성 있게 표현을 해 주셨어요.
예, 기억해 봐주세요. 우리 김중연 씨도 굉장히 귀여우신데 이것만 귀여워해 주세요.
네. 예, 예. 아, 네, 오늘은 이제 <laughs> 저 이름표에 여러분들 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만. <laughs> 예.
지금 이렇게 노래까지 신나게 들어봤고 계속해서 이제 매력을 좀 파헤쳐 봐야 될 텐데 아까부터 이렇게 제가 보이는 게 있는데요.
아, 예, 예.
저 밑에 악기가 눈에 띄게 이렇게 보이는데 좀 들어주시면.
<laughs> 아까 내가 색소폰이라고 얘기했는데.
아, 그죠. 아, 너무 너무 연기 못하죠.
<laughs> 아니요, 좋았어요.
<laughs>
아, 너무, 너무 좋으신데.